진짜 누가 한 전화지?
그 양반은 그 전화가 큰 사업이에요. 이게 전기 없다 해야지, 전기를 쏠려봐야지.
뭐래? 뭐래?
에어컨.
매형이 어쨌든 아 근데 앞으로 내가 아 진짜 그 뭐냐면 이제 진짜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.
맛있게 드셨어요?
네, 잘 먹었습니다.
저 방도 찍었어요.
아니 그러면 내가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아니 배드민턴 모임이 좀 있어.
우리는 기본 29도는 기본 장착이에요.
강남가 그러니까 옆집하고 강남 안 맞아요.
아, 진짜 누가 하는구나 이제.
그 양반은 그 전화가 큰 사업이에요. 이게 정신없다 해야지.
뭐래?
정신을 털리고 가야지.
아 근데 야, 나 이 목수로 좀 하면 잘할 것 같아.
맛있게 잘 먹었습니까?
네.
오늘 어땠습니까?
회가 엄청 싱싱하였어요. 달콤했습니다.
아니, 저는 살면서 줄돔 처음 먹어봤는데 줄돔이 어땠나요, 어머니?
어, 줄돔이 광어보다 더 맛있었습니다. 역시 좀 비싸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예, 평소에 먹어볼 수 없었던 걸 이렇게 블로그를 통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좋네, 맞죠?
네. 네네. 골고루 아들 덕분에 일식, 양식, 중식, 양식, 횟집 골고루 다니네요.
앞으로도 더 맛있는 집을 갈 수 있기 바라면서 안녕.
안녕.